근데 이제 나는 효과를 더 많이 보고 싶다. 그럼 이제 운동하러 가는 거야.
그럼 걸어요. 헬스장만 가야죠.
걷는 것만 운동이 아니야. 뭐 밤 운동도 있는데 뭐 남편 달달 볶아.
쳐, 쳐, 쳐.
음, 세상에. 우리 집에 지금 남아프리카 공화국 여자가 왔다니까요. 어머, 오셨어요. 어, 잠시만요. 어, 셀럽, 셀럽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머, 화면이 또 안 맞네. 또 이거 배운, 배운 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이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강릉으로 이주한 스타스타 형스타입니다.
<laughs> 씨발, 윤미래 이지랄.
어머.
윤미래.
하루하루 지나가면 잊을 수 있을까? 인간 비타민 형스타 배. 어머, 그렇지 않아도 저희가 오늘 또 비타민기에 또 에르메스, 에르메스 광고를 하잖아요.
네.
어?
그건, 그건 오쏘몰.
응?
그건 비타민계 에르메스 오쏘몰.
비타민기 샤넬 먹어라 먹어라 샤넬을 먹어라.
어, 네, 여러분, 저희가 셀시어스 이제 광고를 받았어요. 광고를 받았는데 일단 제가 한 이 주 정도 먹어보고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제 광고를 받았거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따가 광고 촬영을 할 예정인데 어, 혹시 이 광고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이거 정말 너무 맛있고 여러분들 강력 추천드리는 게 정말 내가 먹었다는 걸 몸으로 느끼잖아.
어떻게 느끼셨는지.
밭 올 때나 있잖아. 밧줄로 차 끌고 왔잖아. 운전 안 했어요, 저. 힘이 솟아라 솟아라. 이빨로 끌고 제가 차를 몰고 왔어요. 그 정도의 파워예요. 파워 파워. 마셔라 마셔라. 셀시어스를 마셔라.
셀시어스를 마셔라. 이게 여러분 또 체중 감량을 원하시는 분들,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유지하시는 분들한테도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마시고 이제 헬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마시거든요. 이거를 마시고 운동을 하면은 내가 이제 활동하는 그런 칼로리보다 칠십팔 퍼센트 이상이 <laughs> 칼로리가 소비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근데 이거를 찾아보니까 이 제품이 진짜 미국에서도 엄청나게 인기를 가-, 갖고 있더라고.
이게 아마존에서 일 위 했어요. 일 위.
음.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셀시어스 되게 유명한 거. 그리고 또 이제 이거를 마시면 칼로리 걱정이 뭐 없나요?
음.
그러는데 하나에 이제 십 칼로리예요. 십 칼로리. 그리고 맛도 되게 맛있어요.
음.
일단 이게 오렌지 맛. 어, 오렌지 맛을 한번 저희가 먹어보도록 할까요?
어, 이뻐라. 컵도. 색깔 보세요.
네, 맛만 보세요.
어? 어?
<laughs> 맛만 보세요.
어머. 여러분 색깔 보세요. 정말 비타, 이 카메라 못 담네. 이 밝은 색을.
그치. 이게 오렌지 맛이에요. 오렌지 맛이고 오렌지에는 탄산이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그러네.
너무 맛있다. 이 맛이 너무 좋아.
오렌지만 탄산이 들어있어. 그리고 이게 천연 원료로 이제 만든 거라서 어, 저 언니 에너지 드링크랑 카페인 부작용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런데 얘는 카페인 부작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카페인 마시면 머리가 막 어지럽고 심장이 뛰고 그런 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제 라즈베리 아사히 그린 티 맛을 먹어보도록 하겠어요.
음.
자, 이거는 헉, 색깔 너무 이쁘지 이거.
어머나, 너무 색깔도 이쁘고 맛도 너무 좋고요. 사실 이게 비타민 일곱 가지가, 일곱 가지 비타민이 들었기 때문에 건강에도 함께 같이 마실 수 있으니까 한 캔으로 하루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는 거예요. 편안하게 드셔도 되고 안전하게 드셔도 되고 건강한 음료수니까 편안하게 드셔도 됩니다. 우선 제가 또 라즈베리 한번 먹어볼게요.
이것도 맛있어.
음,
그리고 이게 타 에너지 드링크 같은 경우는 이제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면 힘을 끌어와야 돼.
그치.
힘을 끌어와가지고 어 이제 나중 되면 내가 지치는 거야.
음, 맞아, 맞아.
그 힘을 다 쓰고 나서 나중 되면 지치죠.
음, 그럼요.
드셔봤죠? 근데 얘는 이제 맞아요.
그 순간만 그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이 이렇게 텐션이 탁 올라가면서 어머 오늘 너무 괜찮다.
음.
차 끌고 이빨로 가도 돼. 이빨로 끌고 가도 되겠다. 약간 그런 정도의 힘이 또 이제 쏟아났죠. 오, 색깔 너무 이쁘지?
색깔도 너무 예쁘고 맛도 너무 좋고.
이게 피치망고.
저희가 사실은 이 피치망고를 제일 많이 먹긴 했어요. 사실 맛이 그 중에 다 맛있긴 한데 맛있어갖고 많이 먹었어.
그치? 나도 피치망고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그리고 이게 음, 그리고 딱 하루에 한 캔이면은 진짜 이게 아침부터 좀 느껴져.
근데 뭐 입맛 따라 다른 거니까.
아침에 나는 막 일찍 일어나고 좀 이제 아침 방송을 하니까 막 이렇게 몸이 축축 처지고 피곤한데 마시고 자거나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던지 그러면 확실히 그날 아침이 생기가 달라져.
음.
나의 이 텐션이 다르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주문하실 때 꽃자 방송 보시고 이제 주문했다 그러면 또 추첨을 통해서 또 선물을 드리죠.
음. 음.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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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우리가 또 좋아하는 선물 선물 받아가세요 여러분. 지금이에요 지금.
이게 사과 맛, 피치망고 맛, 그 다음 아사히 그린티 맛, 그리고 오렌지 맛.
음. 어. 어, 나 에너지 드링크 못 먹는데 저거다 하시고 댄서님 말씀하셨는데, 에너지 드링크 못 드시는 분들, 카페인 때문에 못 드시는 분들 편안하게 드셔야 되니까 또 칼로리 걱정 없이 편안하게 드시면 돼요.
근데 진짜 맛있어. 이게 마실 때도 다른 그런 에너지 드링크 마시면 맛 자체도 조금 자극적이고 좀 그렇단 말이야.
부담이 없어. 어, 부담이 없어. 음.
근데 얘는 그냥 깔끔한 뭔가 이런 탄산 있는 건 탄산수에 좀 이제 맛있는 거 타가지고 이렇게 먹는 맛이고 그냥 음료수 맛이야.
음. 음.
너무 달지 않은 그런 음료수.
음.
근데 맛이 없진 않아요. 맛있어요.
음.
맛있는데 이제 칼로리도 낮고 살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이거 드시면 뭐 살찔 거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헬스 하시는 분들이 진짜 드시면 좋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더 좋아요.
음.
근데 어, 언니 저는 운동을 걷기밖에 안 해요.
음.
걸어도 만약에 내가 백 칼로리를 소모한다 그러면 더 많이 소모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라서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칼로리가 소비야.
이게 진짜 칼로리가 더 소모된다는 게 임상실험을 여섯 개를 했는데 거기서 다 이제 어, 칠십팔 퍼센트 이상의 칼로리가 소모가 된다.
음.
내가 그냥 백을 쓰면 나는 원래 평상시대로 백을 썼는데 얘를 마시고 내 몸을 움직이거나 쓰면 백칠십팔이 소모되는 거야.
음. 어, 어머나.
그러니까 내가 백을 쓰면은 칠십, 칠십팔이 더해서 백칠십팔이 소모된다고 보면 되죠. 그러니까 마시고 하루 한 캔으로 그냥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던 거 하시면 돼요.
음. 음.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그래도 다 칼로리 소비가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나는 효과를 더 많이 보고 싶다. 그럼 이제 운동하러 가는 거야.
그럼 걸어요. 헬스장만 가야 돼.
걷는 것만 운동이 아니야. 뭐 밤 운동도 있는데 뭐 나 손 배달 좋다.
쳐, 쳐, 쳐.
꽃자 방송 보고 주문했다는 걸 배송 메모에 기입하시면 이제 추첨을 통해서 한 박스를 더 증정을 합니다.
음. 어. 너무나 좋아요.
꼭 적어주시길 바랄게요.
꼭 적어주셔야지.
언니는 오늘 이거 한 캔 먹었으니까 서울까지 차 끌고 갈 수 있어요.
아우, 나는 차를 운전 안 해서 가요. 이빨로 끌고 가도 될 정도로 힘이 솟는 제품이에요. 요건 또 가대광고니까 또 약간 저거 할 때 요거는 약간 코믹으로 넣어주세요.
<laughs> 개그로 봐주세요.
No, no, no. 음.
근데 진짜 요즘은 자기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
음.
뭐 헬스를 한다든지 아니면 요가를 한다든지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도움이 더 많이 될 것 같아.
어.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어, 저 언니 저는 몸이 너무 피로해요.
음.
어, 나는 진짜 아침마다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 너무 상쾌하지가 않아요.
음.
그러시는 분들도 마시면은 너무 좋아요.
맞아요.
어.
맛있게 즐거워지자고요, 우리. 맛있게 건강해지자고요. 먹어라, 먹어라. 셀시어스의 에너지 드링크를 먹어라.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